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금일 빗썸에서 이 시커 코인을 원화 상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우선 시커 코인은 솔라나 모바일 시커의 약자인데요. 솔라나 생태계 내에서 모바일 생태계를 담당하기 때문에 거물급 코인으로 최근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비트 기준으로 무려 360% 가까이 되는 폭발적인 가격 급등이 나오면서 최초 상장가 대비했을 때 10배 이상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최근 crypto 시장에 막대한 유동성이 단기간 유입되고 있고, 이런 대박 코인을 잘만 선점하신다면 올해 불장에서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죠. 자, 현재 상장거래소 보시면요. 현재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안 되어 있고요. 현재 가장 많은 물량은 쿠코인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코인베이스에도 상장이 되고 바이비트에도 상장이 되죠. 현재 영구 선물 거래도 다수 상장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바이비트 물량이 가장 많습니다. 자, 지금 FOMO를 느끼시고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항상 신규 코인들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한 이후에 설거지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아니시라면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현재 펀딩 레이트가 마이너스 2% 가까이 되죠. 그만큼 매도 포지션 비중, 즉 숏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의 폭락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최근 솔라나의 가치가 크게 주목받지 못하고 있지만 이 솔라나 모바일 코인 상장으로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조만간 대규모 airdrop 이벤트까지 예정돼 있고 최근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급증하면서 다음 타자를 고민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 다음으로 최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고 조만간 폭등이 유력한 히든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셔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2022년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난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 셀을 많이 한 코인이죠. 그리고 무려 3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하는데요. 즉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되면서 세력들의 폭등 징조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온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대략 2년 동안 매집을 했던 세타퓨엘 코인은 이 매집 기간에 비례해서 21년 불장 당시에 대략 10원에서 750원까지 7500%나 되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저 또한 불장 당시에 이 세타필 코인으로 단돈 10만원 정도 매수를 해서 42,000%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텐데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달에 무려 7,500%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2년 당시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90% 이상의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자, 제가 발굴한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략 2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왔고, 이 당시에 단돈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7,500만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내셨겠죠. 자, 최근 crypto 시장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최근 하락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제가 발굴한 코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100만원 정도만 제가 발굴한 코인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해당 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 정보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죠. 한번 찾아온 기회는 꼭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 정보를 공개하고 싶지만 최근 몇 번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종목 정보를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9%대에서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의 도미넌스 패턴이 21년 불장 당시의 패턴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내년 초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알트코인 관련 유익한 정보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 전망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